자, 크리스 갑시다. 우리 팀에 1렙, 2렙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잘해줘야 되겠다. 자, 갑시다. 일단 근처 발전기 만져주고 바로 중앙 발전기 돌리러 갑시다. 사운드? 봤나? 못 봤고. 어휴, 중앙을 잡는 분위기가 있구만. 중앙에 셋이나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친구들아. 아이고 아이고, 우리 뉴비 친구. 때릴 줄 아네? 근데 때렸으면 도망가야지. 아이고 아이고, 넘어가요. 친구 한번 살려볼까? 높이 올라가. 여기 빼자. 인코스. 인코스. 오케이. 발전기 바로 만지고 때리겠다. 오케이. 걸라나? 여기까지 거리가 이제 한 번만 방해해주면은 오케이, 할 수 있을 거야. 바로 옆으로 날아가고. 야, 이걸 낚아? 나이스, 운이 좋았다. 오케이.
Wow!
뭐해? 아, 발전기 아직까지 때리고 있어? 아니 <laughs> 왜 이렇게 안 부서져, 발전기요? 오케이, 바로 만져줘. 한번 틀려주고 여기로 다시 돌아와. <laughs> 거기 가지 말고 중앙에만 있으라고. 봤나? 오케이, 뺍시다. 여기서 뺑이 치는 동안 발전기 만져주고. 위치를 난 여기 위치가 되게 좋더라. 핀들로 바로 변할 수 있어가지고. 살인마가 요 앞에 사이에 있으니까. 오케이.
낚으면은 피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지. 아, 또 열심히 때리고 있네. 바로 만져줘. <laughs> 진짜 열심히 때린다. 야, 그 정도, 아, <laughs> 아니, 티 났나? 어떻게 되돌아왔지? 아, 죽겠다, 이거. 아, 살 수 있겠다. 닫아버리고. 발전기 때리는 거 너무 귀엽잖아. 아이고. 아, 친구, 저 친구 또. 난 빼. 아, 이거 맞겠는데? 다행이다. 우클릭 맞았다. 아, 너덜너덜해. 오케이, 바로 방해. 바로 빼. 아, 이건 걸릴 수밖에 없겠다. 아. 야, 이거 내가 죽냐? 아으. 살려줘. 나이스. 아주 좋아. 뭐야? 여기서 구할 수 있어? 아, 클릭이 안 되네. 일단은 구합시다. 오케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발전기네. 야야, 발전기 다 돌아간다. 아하. 야, 재밌겠다 진짜. 훈훈하게 따봉 하나 주고 갑니다. 어이구. 자, 케이트 바로 갑시다. 네. 이번 판은 좀 어그로를 끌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생존자가 지금 크리스를 먼저 하려고 선점을 했기 때문에 그 친구가 발전기 다 열심히 돌리겠지. 살인마가 또 좀 잘하는 애라서 왔다. 넘어가고 다시 넘어가고.
The killer is chasing me!
이거 바로, 아, 걸렸어, 걸렸어. 아, 변신 바로 할라 했는데, 아, 이런. 좋지 않아. 야, 이거는 죽겠는데? 아, 이거 점프 뚝도 잘못 때렸어. 아, 초반부터 이런 전사 별로 좋지 않은데. 오케이. 가자. 온다. 지나가면은 바로 여기 발전기 잡고. 뒤쪽. 오케이. 프롭머신 파괴니까 이건 약간 사립시다. 아이고, 여기 왔네. 반대로. 오호, 오호. 바로 뚝배기. Nice. 아, 만져줄라 했는데 안 만져지네. 오케이.
The killer is chasing me!
이거 안 닫아. 아하. 이거 두 바퀴 돌 수 있을 것 같은데?
I'm being chased!
자, 오른쪽으로 가는 척 왼쪽으로. 오케이. 이번엔 판자 닫고 갑시다.
I'm being chased!
뭐야, 뭐야, 변신. 아, 커버 nice. 죽을 뻔. 뺍시다.
Thank you.
엥? 아니, 이러면 숨어야지, 숨어야지. 여기 딱 뒤에 숨어 있어야 되겠다. 누군가 살리러 오겠지? Nice. 아이고, 좋았어.
Thanks.
피해 욕망. 이거 좀 사리다가 살리러 갑시다. 마음 같아서는 피를 좀 채워야 되는데. 아이, 봤나? 아하, 아프다, 아프다. 넘어가고. 오케이, 피해 욕망 끝났고.
The killer is chasing me!
아직 거리 조금 있고. 얘네 뭐야, 나한테 와? 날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얘들아, 방해해줘, 방해해줘. 아, 여기 있으면 heal 좀 되나? 안 되네. 자, 거리 안 되쥬? 바로 run. 오케이, 안 맞았고. 가 하나라서 폭탄 맞으면 죽겠다. 오케이. 어, 뭐야. Nice 커버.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이거 피 좀 채워야 되겠다.
Thank you.
상자깡 합시다. 초에 여기 있네. 아, 키트이 나와야 되는데. 일단 중앙발전기를 좀. 아니, 뭐 가는 데마다 나타나.
I'm being chased!
아하. 아, 이런 폭탄 한 대 맞으면 죽겠는데? Nice. 오케이, 출구 찾기.
Thanks.
피가 없다. 아하. 즐긴 생을 살았다.
Thanks.
Nice. 바로 도망가. 아이, 상자깡이 돈이 없네.
I'm being chased!
얜 또 나를 쫓아? 그거 맞아? 한 명만 집요하게 쫓는구만. 아하. 아이씨, 죽겠는데? 어어? 야, 그래도 게임은 이겼다. 씨. <laughs> 야, 그래도 3명 다 탈출. 야, 씨. 방구를 켜. 어?